자, 반갑습니다. 프리세일 판타지 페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초기 프리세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뭐 딥시크랑 챗지피티가 뭐 축구 경기를 하고 그록이 심판을 본다라고 되어 있는데 에이아이 관련된 뭐 밈코인 섹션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이외에도 <clears throat> 펭구 토큰 팀, 봉크 팀, 도지 에프씨, 뭐 시바이누 에프씨 등등 여러 가지 밈코인 축구팀들이 있는데 대결의 결과를 예측해서 맞추게 되면 보상을 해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중요한 건 이런 내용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수익을 얼마나 가져갈 수 있는지 돈이 되는 정보에 집중을 하셔야겠죠. 뭐 예를 들어서 솔락시 같은 경우는 프리세일을 시작한 지가 한 오 개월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거래소에 상장이 되는지, 상장 날짜는 언제인지, 상장 가격은 얼마인지 정보를 다 제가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를 알고 있어야 우리가 돈을 벌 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판타지 페페도 프리세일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벌써 거래소 상장이 확정이 되었고요. 얼마에 상장되는지까지 정보를 제가 입수했습니다. 최근에 제가 공유드리고 있는 파일 안에 자세히 서술을 해두었어요. 당신만 모르는 급등코인 극비소스라는 파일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판타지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제공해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판타지 페페 솔락시뿐만이 아니라 현존하는 프리세일들 중에서 거래소 상장 정보들 다 여기 적혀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피셜 트럼프, 뭐 예를 들어서 도널드 트럼프의 저녁 만찬 소식 공식적으로 발표하기 이전부터 이 파일 안에 제가 기재를 해뒀어요. 그래서 파일 받아보셨던 분들은 충분히 수익을 많이 내실 수 있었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상장 가격이 중요한데 어떤 코인은 백 원에 팔아놓고 십 원에 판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 코인 투자 시 마르셔야 되겠죠. 그리고 뭐 십 원에 팔아놓고 십만 원에 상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코인에 좀 시드를 많이 투자를 해서 투자하시게 되면 어, 돈을 좀 벌어갈 수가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보실 수 있는 전략들을 설정할 수 있게 제가 짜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서 수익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판타지 페페 관련한 기사를 하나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죠. 파트너십 체결에 에이아이 판타지 페페 축구팀들 급성장 예상된다. 프리세일 진행 중이다 라는 기사입니다. 축구 강호들이 맞붙는다. 판타지 페페에서 챗지피티와 딥시크가 관리하는 밈코인 축구팀들이 대결하고 경기 심판으로 그록이 참여한다. 판타지 페페는 경기 결과를 예측하는 재미와 암호화폐 탈중앙화 기술에 검증 가능한 공정성을 갖춘 축구 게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독창적인 판타지 페페 세계에서 가상밈 축구팀들은 에이아이 선구자인 챗지피티와 딥시크에 의해 운영되면서 판타지 페페의 핵심은 자체 토큰인 에프이피이 판타지 페페 기반 예측 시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프로젝트를 기획한 게 딥시크가 엄청나게 치고 올라갔을 그때 당시에 기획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딥시크가 어쨌거나 챗지피티 오픈소스를 따와서 운영된다라는 것이 증명이 됐죠. 그리고 음, 각국에서 개인정보 보호 관련된 문제 때문에 딥시크를 어, 금지시키면서 사실상 딥시크는 어, 지금 굉장히 평판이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어, 뭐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타이밍이 아쉽다라고 이해가 됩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퍼치 펭귄 에이에프씨, 봉크 유나이티드, 도지 에프씨 또는 시바이누 에프씨와 같은 밈코인 축구팀들 중에서 승리팀을 예측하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난 칠 일 동안 펭구의 가격은 백사십사 퍼센트, 봉크는 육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 위험자산에 영향을 미친 시장 불확실성 가운데 밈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의 회복세를 이끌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판타지 페페는 챗지피티와 딥시크가 팀 매니저로서 활약하는 경기들을 즐기면서 밈 문화, 에이아이, 판타지 축구의 융합이라는 혁신적이고 신선한 방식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측 시장의 폭발적 성장이다. 판타지 페페의 경쟁력은 자체 예측 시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폴리마켓은 최근 미국 대선을 앞두고 주류 미디어에 노출되면서 수십억 달러의 수익을 낸 바 있다. 그래서 우리도 예측 관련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어, 어, 수익이 굉장히 높아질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호날두와 파트너십 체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잠시만요. 저쪽 저쪽. 어, 이거는 어그로네요. 호날두와 파트너십 체결은 어그로다. 가짜 뉴스. 제목만 그냥 자극적으로 쓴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계획이다. 아, 축구 선수들, 실제 축구 선수들 발표 이렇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좀 어그로를 끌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짜로 호날두랑 파트너십을 맺는다고 라고 이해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고수익 staking 서비스와 엔에프티를 진행할 거다. 판타지 페페는 축구 선수 하이라이트 엔에프티를 제공해서 사용자가 추억을 영구히 소장할 수 있도록 한다. 예를 들어서 판타지 페페의 밈 축구 선수가 페페 발롱도르를 수상했다면 이 선수의 한정판 엔에프티가 출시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예, 완벽하게 그냥 축구 팬들을 노린 프로젝트가 아닌가라고 이해됩니다. 축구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걸 읽어봤을 때 음, 잘 모르겠는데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지금 어, 이렇게 마케팅 기사를 작성을 할 때도 어, 호날두라든지 프리미어 리그라든지 축구 팬들이 좋아할 이야기를 계속해서 섞어 놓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겟층이 좀 명확한 어, 밈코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기사를 쭉 읽어봤을 때 기사의 내용만으로는 어, 수익성 보장은 힘들다. 그렇죠? 여러분들께 돌아가는 보상 체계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수익성 관련해서는 좀 찾아보기 힘든 기사 내용이지 않을까. 그래서 마케팅, 이게 어차피 돈을 주고 지금 마케팅 기사를 작성을 한 건데 이 재단 측에서 조금 방향성을 잘못 잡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기사를 살펴봤을 때 어, 투자자들이 이렇게 구매 촉진이 될까는 조금 어, 잘 모르는 부분이긴 하겠네요. 어쨌거나 중요한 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은 돈이 되는 정보가 중요합니다. 거래소 상장 정보, 상장 가격 이런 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판타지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파일 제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